안녕하세요. 일월 사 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서울시 서대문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북아현동 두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육팔억보다 십삼 점 이팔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삼 점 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십일 층이 이십일 년 십이월 십팔일 구 점 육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홍제동 홍제한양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사오억보다 십일 점 구육 퍼센트 저렴한 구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육 점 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칠 층이 이십일 년 시월 이십이일 구 점 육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홍제동 홍제센트럴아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사 점 칠삼억보다 십일 점 칠팔 퍼센트 저렴한 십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일 점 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십오 층이 이십일 년 시월 오일 십삼 점 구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홍제동 마체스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억보다 십일 점 일일 퍼센트 저렴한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육십삼 점 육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오 층이 십팔 년 십일월 십이일 오 점 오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천연동 천연뜨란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사육억보다 십일 점 영구 퍼센트 저렴한 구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구 점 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십삼 층이 이십일 년 시월 일일 구 점 오칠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남가좌동 디엠씨파크 뷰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육삼억보다 십 점 오오 퍼센트 저렴한 십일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삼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십칠 층이 이십일 년 십일월 삼십일 십이 점 일억에 거래됐습니다. 다음으로 남가좌동 디엠씨 센트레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이이억보다 십 점 영이 퍼센트 저렴한 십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육 점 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 거래는 오 층이 이십일 년 팔월 십일 십일 점 오억에 거래됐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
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